이렇게 하나, 둘, 셋. 음. <laughs> 아, 자, 어때?
그 정도 가지고 되겠어요?
응?
자, 칠!
어?
우와.
아, 아.
우와! 전다희 씨 멋져요!
당신 축구했었어?
축구 심판 자격증, 축구 코치 자격증 이런 건 기본이죠.
아, 도대체 너희 엄마는 자격증이 몇 개나 되는 거냐? 어?
한 오백 개 되는 것 같아요.
응?
아니, 천 개.
타니는 제가 가르칠 테니까 당신은 골키퍼나 봐요.
무슨 소리? 타니는 내가 가르칠 거야.
그러면 이 공 뺏어 보든지요.
응? 하하, 뺏어보라고? 어이가 없어서. <laughs> 자, 어, 좀 하는데. 당신 말대로 난 골키퍼 체질인가 봐. 자, 오는 공 다 막아주겠어.
엄마가 불꽃슛 가르쳐줄게.
네.
자, 저 공기구멍을 발 안쪽으로 강하게 밀듯이 차면 공이 막 흔들리면서 불꽃이 일 거야.
<laughs> 빨리 해봐요, 엄마.
골슛!
저게 뭐야? 으아! 아, 아파.
여보! 아빠! 아니, 손으로 막아야지. 얼굴로 막으면 어떡해요?
아, 누가 그렇게 세게 차래. 아파.
타나, 어떡하니? 오늘은 축구 훈련 못하겠는데.
<laughs> 전 괜찮아요. 으아. 으아. 음.
오, 좋아.
언제나 위험할 때 큐브를 돌려봐요. 헬로 카봇, 너무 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올레, 아미고 잘하는데.
프론, 밴디, 그리고 트루 고마워. 모두 너희 덕분이야.
그럼 내일 꼭 이겨라. 음.
응, 내도 좋아. 수지야, 내일 나만 믿어. 스페인에서 온 코치한테 배웠거든. 그래, 잘 자. 벤토킹, 우리도 자자.
응, 잘 자, 차탄 개꿈꿔. 아니, 내 꿈꿔.
<laughs>
프론, 도대체 어딜 가는 거야?
따라오기만 해. 이제 곧 알게 될 거야.
이런 답답하군. 음.
아, 말도 안 돼. 내가 꿈꾸는 거 아니지?
어제까지 이런 건 없었는데.
혹시...
아미고를 위해서 우리가 준비했지. 유후.
고마워, 친구들.
으아! 이게 뭐야?
우와, 진짜 잔디다.
오, 오.
전광판도 있어. 완전 좋아. 우리는 이런 데 아니면 안 하거든.
채, 축구장 좋다고 축구 잘하냐? 당장 시작해!
좋아.
어? 아니, 내가 지금 꿈꾸는 거 맞지? 그렇지? 그런데 왜 꿈 같지가 않지?
여보세요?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경찰입니다. 네? 뭐라고요? 축구장이 없어졌어요? 혹시 장난감 축구 세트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한강 어린이 축구장이 통째로 없어졌다고요? 장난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 장난 아닌데.
음, 골이다, 골! 잘했어.
하하, 보셨죠? 우리 타니가 축구 잘하는 건 모두 저를 닮지 않고 타니 엄마를 닮아서예요.
아, 장군아, 너도 골을 넣으라고!
알았어요!
차탄 여기!
메롱.
메롱.
차탄, 일 분밖에 안 남았어.
그렇다면 프론이 가르쳐준 드리블이다.
어? 어?
이번엔 엄마가 가르쳐준 불꽃 슛이다.
내가 가르쳐준 불꽃 슛이에요. 어림없다.
아, 이겼다!
졌다.
졌다.
우리 아들 최고!
하하, 우리 아들 최고!
그렇게 우리 팀은 장군이네와 축구 경기에서 이겼습니다. 물론 카봇들은 축구장을 다시 돌려주느라 진땀을 뺐지만요.